안녕하세요. 들길따라 고객님들. 오늘 들길따라가 또 오전 영상을 한번 찍어본데, 오전 영상이어도 올리다 보면 시간이 한참 걸립니다. 이름 올리고 뭐 올리고, 비가 온다고 해서 물을 좀 조금 주고 기다리다가 안 와서, 또 비가 안 와서 물을 줬습니다. 그래도 좀 싱싱해지고 있어요. 올해 기후 어떻게 될지 모르고요. 비가 어떻게 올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날씨 잘 보시고 비가 온다 안 온다도 낮에 어떻게든 또 하다가 햇빛 나다가 소나기 올 수 있어요. 소나기 오면 다치는 애들도 있으니까 관리는 잘 하시고 일기예보 꼭 확인하시고요. 자, 오늘도 들길 따라 이쁜 꽃 보시면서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기존에 제가 판매했던 홍조팝이 아, 요렇게 이쁘게 꽃이 펴서 들어왔어요. 다시 꽃이 많이 오고요. 밥이 되게 좋습니다. 아주 풍성하게, 아주 화분이 되게 커요. 무겁습니다. 무게도 있고요. 키는 한 일 미터 정도는 됩니다. 이렇게 서면 제 허리, 이게 가슴 조금 못 오게 크는데 꽃이 이렇게 많이 왔어요. 한 덩어리가 아주 풍성합니다. 제가 한번 꺼내 볼까요? 여기 하나입니다. 하나. 예. 한 덩어리 엄청 큽니다. 이 아이 육만 원에 판매하는 아이고요. 키가 좀 있기 때문에 좀 짧은 아이를 데리고 있, 오고 있어요. 계속 농장에 키가 너무 큰 아이들만 있어서 밥이 좋아도 못 데려왔는데 좀 짧은 아이들만 밥 좋은 걸로 골라와 봤습니다. 중간중간 변이가 와서 이렇게 황금색으로 살짝 들어오기도 해요. 단풍도 무척 이쁜 아이고요. 이렇게 꽃이 보이시나요? 홍색으로 너무 이쁩니다. 진짜 꽃 많이 왔어요. 바글바글 진짜 많이 오고 이대로 월동했다고 합니다. 그 대신 가시면 바로 심으시든지 분을 좀 큰 거에다가 옮기시든지 노지에 두셔야지, 어, 대리석 바닥이나 또 세면 바닥 같은 데 두시면 금방 물 마르고 물 주다가 시간 다 갑니다. 흙바닥에 두시든지 분갈이를 바로 해주시든지 그러셔야 됩니다. 요렇게 대가 밑에서 묵어서 너무 좋아요. 빡빡합니다. 아주 그냥 안 보여요. 틈이. 보이시나요? 한 두 뼘은 가야지만이 되는 아이입니다. 꽃색감 이쁘고 아직 필 거 많고 월동하는 홍조팝. 살짝 잎이 이렇게 가실가실 갈퀴처럼 생겼는데 갈퀴조팝은 아니고요. 그냥 홍조팝입니다. 묵은둥이 육만 원짜리고요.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려요. 묵은주라 조금씩 조금씩 데려오니까 미리 문의를 하시고 주문하셔도 될 듯 합니다. 자, 우리 기존에 우리 판매하던 우리 왕관 쑥부쟁이 있죠. 분홍색입니다. 뭐 공작 쑥부쟁이, 왕관 쑥부쟁이 그렇게 부르잖아요. 그 아이가 요렇게 대가 조금 묵혀져 가지고 나왔는데 이제 막 크기 시작했고요. 노지에서 막 키우면서 이렇게 나옵니다. 저희 집은 요렇게 나오는 아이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만 이천 원짜리 공작 쑥부쟁이. 지금보다 밥은 더 찰 거고요. 꽃대는 조금 늦겠습니다. 늦여름에 서긴 하는데 요렇게 또 묵은 아이들 심으실 분들은 주문하시라고 문둥이 있으니까 연락 주시라고 한번 찍어봅니다. 만 이천 원짜리 공작 쑥부쟁이고요. 분홍색입니다. 자, 우리 애기치. 애기치가 들어왔어요. 대가 단단하죠? 이 아이 역시 노지에서 제가 그냥 놔두고 이제 순을 받아서 올라오는 거 이제 묵힌 거를 데려왔는데 너무 단단합니다. 애기치는 색깔 살짝 보랏빛을 주면서 작은 꽃들이 자잔하게 피잖아요. 이 아이 역시도 만 이천 원짜리 애기취입니다. 꽃사진은 영상에 올려, 올려드릴 거고요. 월동 너무 잘합니다. 애기취 요렇게 단단합니다. 자, 이 아이는 왕관 쑥부쟁이 요렇게 분홍색이고요. 두 개 다 각각 만 이천 원씩 월동 잘하는 아이입니다. 자, 우리 아주가를 지금 십 호분애들 판매들 많이 하시잖아요. 저는 아예 십오 분에다가 이렇게 한 덩어리를 놓고 노지에다 심어놨더니 요렇게 밥이 좋아졌어요. 이게 너무 빽빽하게 심으면 여름에 좀 녹기도 하지만 밑에 뿌리가 보시면은 요 번지면서 요 단면에서도 이렇게 담쟁이처럼 뿌리가 실뿌리가 좀 생기더라고요. 그러면서 번식을 엄청 잘하더라고요. 이렇게 번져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뚝뚝 끊어도 옆에 꽂아놔도 잘 살고요. 조금 틈을 두면서 넓게 심으시면 더 좋은 아이고요. 요렇게 보라색 톤의 꽃이 피는 아주가인데 지금은 밥이 차니까 꽃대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밥이 차면서 바닥에 쫙 깔리면서 나오면은 조금 쪼글쪼글 나오기 때문에 좋고요. 가는 잎이 아니라 둥근 잎으로 나오는 아주가입니다. 어, 요런 아주가는 미니 아주가라서 왜 약간 소형으로 크는 그런 아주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엽 색깔이 이쁘고요. 월동 잘하고 꽃도 꽃이지만 바닥에 키면서 나오니까 잎만 있어도 볼만한 아이고요. 조경수 밑에 지피로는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아주가 요렇게 좋아요. 십오 분입니다. 한 덩어리로. 어, 이 아이 만 원짜리입니다. 만 원짜리 아주가 한 덩어리 십오 분이에요. 자, 우리 지피식물 또 하나 쿠라피아 물망초. 자, 견물망초죠. 향기도 있지만 이렇게 꽃이 너무 귀엽고 이쁘고요. 자잔하게 먼저 나갑니다. 꽃은 피고 지고 너무 잘해요. 하나 피고 하나 지고 요렇게 피고요. 바닥에서 키웠을 때 느낌이 잔디 같습니다. 쫙 밟히면서도 잘 자라고요. 지근지근 밟아놔도 아주 그 고통 다 겪으면서도 정말 강한 야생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꽃도 꽃이지만 꽃이 지고 나서 바닥에 잎만 있어도 잔디처럼 파랗게 있어도 좋고요. 일단 풀이 안 납니다. 번식력 좋고 기면서 풀이 안 나고 꽃 이쁘고, 그죠? 너무 귀엽게 크는 아이 쿠라피아 견물망초 사천 원짜리입니다. 월동 잘해요. 자, 우리 니포피아 요렇게 야무지게 올라오는 아이가 있고요. 꽃은 주황색, 오렌지빛 요런 식으로 나옵니다. 가격 이만 원짜리고요. 가지마다 조금 꽃이 질만하면 또 세력이 생기면 또 꽃이 오는 아이고요. 한 대에서 이렇게 꽃이 한두 채 촉씩 계속 올라옵니다. 노지에 심으면 더 좋고요. 분보다는 요런 아이는 노지가 더 좋고요. 어디 진입로나 화분에 저기 노지에 포인트 조경수로 딱 좋은 아이입니다. 니포피아 키는 한 칠, 팔십, 작게 크면 한 사오십 정도 쭉 올라가는 일자형 꽃이고요. 색감은 살짝 칠 때 되면 조금 변합니다. 니포피아 월동 잘하는 아이 이만 원짜리입니다. 자, 우리 하늘바라기가 살짝 색감이 빨간색과 자주빛이 섞인 형식으로 나오는데요. 영상에 사진은 올려드릴 거고요. 요렇게 대가 단단하게 올라옵니다. 노지에서 묵을수록 해가 갈수록 더 이뻐지는 아이로 나왔습니다. 너무 이뻐요. 정말 제가 노지에 심어놓은 댁에 가서 봤는데 정말 이쁘게 잘 커요.
작게 심는 것보다 좀 수북히 많이 심는 형이 좋고요. 우리 음 뭐죠? 등골풀이나 이렇게 벨가모 종류 보시면 무성하게 크잖아요. 그런 식으로 키우면 정말 이쁜 아이입니다. 제가 영상에 사진하고 이름 따로 올려드릴 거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자, 하늘바라기 짙은색 빨간 톤과 살짝 색이 물리는데 영상에 사진 보시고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늘바라기 십오 분에 대가 이렇게 좋습니다. 월동 잘해요. 자, 우리 자유 펜스템은 작은 소품도 있고요. 중품도 있습니다. 중품은 만 원짜리고요. 펜스템은 소품은 사천 원짜리입니다. 꽃은 피고 지고 자라고요. 잘라주시면 또 밑에서 또 순이 차면서 밥이 차면서 올라옵니다. 엄청 단단하고 묵었어요. 월동 잘 되고 잎이 자색으로 가을 되면 단풍 들면서 더 이쁜 아이고요. 꽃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자유 펜스테몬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리고요. 월동합니다. 자, 우리 무늬 붓꽃, 무늬 창포 붓꽃이라고도 하고 무늬 붓꽃이라고도 하는데 색감이 처음에는 청색이 나왔었어요, 작년에. 근데 올해는 약간 보라톤으로 나왔는데 너무 이뻐요. 밥도 꽉 차고 사진은 영상에 다시 올려드릴 거고요. 가격은 삼만 원짜리 묵은둥이. 요렇게 번식력이 좋습니다. 밥이 꽉 찼잖아요. 묵혀놓은 아이들이 되게 많아요. 저희 집에 이렇게 보면 좀 묵은둥이를 데려오는 게 좀 더 강하게도 크고 꽃이 좀 많이 오고요. 꽃이 더 야무지게 핍니다. 요렇게 꽃이 다 오기 시작했고요. 자, 우리 보카시 붓꽃도 삼만 원짜리 꽃대 이렇게 다 올라옵니다. 꽃이 하나 지고 나면 요 핀대에서 옆에서 하나 더 물려서 나오기 때문에 한 머리에서 한 세 개씩 핀다 보시면 되고요. 요런 식으로 대가 단단한 곳에서는 다 꽃이 맺혀서 나옵니다. 삼만 원짜리 보카시 붓꽃과 창포, 무늬 창포 붓꽃 이렇게 색감은 영상에 올려드릴게요. 자, 우리 루드베키아 만 오천 원짜리고요. 꽃이 시원시원하게 큽니다. 이렇게 살짝 자색이 들어간 것도 있고 뭐 이중겹도 나오고 하는데 그거는 모를 일이에요. 펴봐야 아는 것들이고요. 저희가 또 꼭 골라올 때 좀 꽃이 크고 좋은 아이들을 골라옵니다. 데려옵니다. 농장에서 만 오천 원짜리 루드베키아 해바라기처럼 쭉 올라가서 지그재그로 꽃피고요. 월동 잘 되는 아이라고 합니다. 제가 노지 심어놓은 거 보면 참 잘 자라요. 코스모스처럼 야무지게 만 오천 원짜리 루드베키아고요. 자, 우리 아가판이 진청이 있고 진청이 아닌 게 섞여 있다고 하는데 일단 피는 거 볼 거고요. 살짝 보카시로 피는 것도 있다고 하니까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색감을 보고 판매를 하려고 지금 두 번째 갖고 온 아가판은 지금 판매를 아직 하나, 하지 않고 있어요. 근데 밥이 너무 좋아요. 월동은 중부에서 안 되고요. 이렇게 아랫지방은 됩니다. 밥이 너무 좋아서 데려왔는데 지금 형태로는 아주 진청처럼 아주 진합니다. 삼만 오천 원짜리고요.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 분홍 달개비 색감이 이렇게 분홍으로 너무 귀엽고 이뻐요. 이렇게 청초합니다. 낮에 햇빛 나면 쫙 벌어졌다가 저녁 때 살짝 잠들로 들어가는데 참 귀엽고 이쁩니다. 만 이천 원짜리고요. 기존적으로 청색이나 일반색들은 좀 있는데 하늘빛이 있는데 분홍은 조금 드물더라고요. 그래서 분홍만 먼저 데려와 봤습니다. 청색도 필요하면 문의를 해주시고요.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월동 잘하는 달개비 월동도 되고 씨도 다 됩니다.
참 의외로 크리스마스 로즈가 이렇게 묵었다고 했더니 많이 나갔어요. 밥이 좋아서 그런가요? 이 헬레브로스 종류는 품종이 다 따로따로 있는데 키가 작으면서 흰색에 미색에 좀 자잔하게 크는 아이가 있고, 이 아이는 절화집에서 많이 사용하는 꽃대가 쭉 올라와서 꽃이 실하게 올라오는 크리스마스 로즈입니다. 헬레브로스 종류는 어, 꽃꽂이용 절화집도 절화집이지만 노지에서 좀 단단하게 클 수 있는 아이들을 많이 구매하시잖아요. 이 아이가 꽃은 좀 늦게 오는 아이고 천천히 물리는 아이지만 되게 좋아하셨던 아이들이에요. 거의 사만 원대 이상 가는 아이인데 지금 농장에서 요즘 또 경기도 그렇지만 물 주는 것도 힘들고 그래서 이만 삼천 원에 판매하라고 저 주셨어요. 이만 삼천 원이면 밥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대도 단단하고 눈이 잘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서 순이 다시 이렇게 새순 보이시나요? 이렇게 다 물려서 나옵니다. 자, 이만 삼천 원짜리 크리스마스 로즈 그냥 한정으로 딱 요 정도 됐을 때 묵은 거 구매해야 되겠다 싶으시면 요런 아이 지금 조경 심어놔도 됩니다. 자, 우리 겹 에키네시아. 아유, 이 아이들도 올해 너무 상품이 잘 나왔어요. 지금 진한 분홍색으로 나온 아이. 에키네시아는 지금 일곱 시분의 겹인데 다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합니다. 보시면 색상은 이렇게 밑이 사탕처럼 쭈쭈뽕 사탕처럼 좀 짧게 나오는 요런 아이의 유형도 있고요. 좀 꽃이 화형이 크면서 이렇게 납작하게 펴지는 유형도 있습니다. 다 밥은 좋아요. 색감 잘 보시고요. 이 아이는 진 분홍 톤이고 이 아이는 찐 분홍보다 조금 더 진한 빨간 톤에 가까운 아이고요. 자, 이 아이는 또 밑에 수술이 조금 밑으로 축 처지면서 위에 봉이, 꽃봉이 되게 큽니다. 겹인데 요렇게 그런 아이도 있습니다. 가격은 다 이만 오천 원이고요. 여기 보시면 약간 주홍빛에 오렌지빛 나는 이 아이도 있습니다. 요렇게 꽃이 피면 요렇게 핍니다. 되게 이쁘죠? 되게 실해요. 키가 좀 커서 먼저 올라온 아이가 있고 좀 짧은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는 키가 생각보다 많이 큽니다. 이 두 아이는 가격은 다 이만 오천 원짜리 월동 잘하는 아이고요. 에키네시아 겹입니다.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려요. 자, 우리 솔잎도라지 씨도 번식하고 몸도 된다고 했는데 중부에서는 씨 번식이 더 잘 됩니다. 작은 분에 소품분에 야무지게 나와서 꽃이 피고 지고 하고 있고요. 사천 원짜리입니다. 솔잎도라지 아주 잘 크는 아이입니다. 여름에 키워놓고 보면 꽃이 피고 지고 정말 잘해요. 자, 우리 딱지꽃 또 데리고 왔어요. 꽃이 이제 이렇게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만 이천 원짜리 딱지꽃이고요. 노지 월동 잘하고 양지꽃처럼 노란색 꽃이 야무지게 피어가지고 대가 쭉 올라오면서 오는데 이렇게 대가 올라오는 곳에서는 다 꽃이 오고요. 밥 잘 찹니다. 요런 식 매디에서도 꽃이 오고요. 지그재그로 올라가면서 꽃이 오는 아이입니다. 딱지꽃 아주 야무지게 크면서 귀엽게 피는 아이입니다. 무거울수록 더 매력 있는 아이고요. 만 이천 원짜리 딱지꽃 월동 아주 잘합니다. 자, 우리 분홍 터리풀이 아주 또 이렇게 야무지게 딱 요전 요맘때 되면 이렇게 쏟아집니다. 가로 보이시죠? 흔들고 나면 쏟아지고 밑에서 다시 이렇게 새순에서 꽃이 또 나옵니다. 옆순에서 이렇게 크는 아이 만 오천 원짜리고요. 밥 잘 차고 가을쯤 되면은 찬바람이 불면 잎이 다 한 풍이 이쁜 아이입니다. 뿌리 번식으로 옆으로 잘 내려온 아이입니다. 쭉쭉 찢어 심어도 잘 크는 아이고요. 풍성하게 잘 번식력이 좋은 아이입니다. 만 오천 원짜리 분홍 트리플이고요. 자, 우리 삼잎국화 만 원짜리고요. 애기일 때는 나물로도 드시면서 꽃도 보시면서 이렇게 피는 아이고요. 쭉 키가 한 일 미터 이상 올라가면 노란색 겹꽃이 이쁘게 핍니다. 대가 단단해지는 아이고요. 나, 바람에 쉽게 쓰러지지 않는 아이입니다. 삼잎국화 만 원짜리입니다. 우리 담배초 묵혀놓고 이렇게 이쁘게 한 대로 쭉쭉 올려서 키웠는데요. 초반에 좀 데려왔다가 다시 한번 싹 머리 자르고 다시 새순 받으니까 이렇게 야무지고 이쁘게 크고 있어요. 월동은 안 되지만 키우는 재미가 있는 아이고요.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존재감이 있어서 좋아요. 화분에 이쁘게 심어 놓으시면 이렇게 담배같이 생긴 꽃이 피고 지고 너무 잘하는 아이입니다. 만 팔천 원짜리 담배초고요. 자, 우리 루엘리아. 어머, 이렇게 풍성하고 잘 커요. 꽃이 피고 지고 엄청 잘합니다. 계속입니다. 십 원씩도 되고 다 된다고 하는데 아주 노지 월동은 힘들다고 또 달아주시길래 제가 십 원씩은 된다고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십 원씩이라고 합니다. 루엘리아 만 이천 원짜리고요. 아주 이쁘게 색감도 이쁘게 잘 크고 있어요. 단단하게 잘 크는 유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홍능수화. 어머나, 엄청 이쁘게 꽃이 잘 왔어요. 많이 판매됐어요. 외대로 이렇게 올라와서 쭉 올라와서 끝자락에서 꽃이 오는데 꽃이 약간 홍색에 야무진 나팔처럼 피잖아요. 월동 잘 됩니다. 꽃 너무 잘 들어왔어요. 이만 사천 원짜리고요. 꽃 사진은 제가 영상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사천 원짜리 능수화. 아주 잘 크는 아이입니다. 꽃은 다 물려 있어요. 월동 잘합니다. 자, 우리 용머리 짜잔 보러 가실게요. 사천 원짜리고요. 노지에 월동하면서 더 이뻐지는 아이입니다. 용의 머리처럼 생겼다 해서 용머리고요. 월동 잘하고 넘어지지 않고 쭉쭉 일자로 올라가면서 지그재그로 꽃이 들어오고요. 밑에도 또 순이 뜨면 이런 식으로 또 꽃이 물려서 나옵니다. 월동이 되면 될수록 더 멋있어지는 아이고요. 용머리 사천 원짜리입니다. 월동 잘 돼요. 자, 우리 블루사파이어 세이지 요렇게 야무지게 올라옵니다. 꽃이 향기도 있으면서 매력적이죠. 십 호분에 가지 올라가면서 이렇게 하는데 사천 원짜리고요. 키는 일 미터 이상까지도 큽니다. 잘라주시면 요 옆순에 밑에서 매디매디 꽃이 잘 오는 아이기 때문에 키는 잡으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가격 사천 원짜리 블루사파이어 세이지 십 원씩입니다. 중부에서는. 자, 우리 금계국 작은 소품분에 사천 원이고요. 월동 잘하고 일반 경계국, 금계국처럼 크지 않고 완전 퐁퐁입니다. 뽀글뽀글해요. 거품처럼 야무지게 크고 꽃이 피고 지고 잘하고 월동 잘합니다. 키도 쭉쭉 크면은 한 사오십, 사오십 센티미터까지 올라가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잘 크는 아이예요. 자, 우리 분홍 겹백합 이렇게 꽃이 달려서 나오는데요. 꽃 모양도 이쁘고 겹으로 아주 야무지게 핍니다. 제가 또 겹꽃 사진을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 겹꽃 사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갔을까요? 사진이. 자, 겹백합 자, 요런 식으로 야무지게 피는 겹백합입니다. 가격 칠천 원짜리고요. 아주 야무지죠? 키가 좀 큰 아이가 있고 <laughs> 조금 작은 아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온 데가 좀 달라서 그러니까 겹백합은 맞고요. 필요하시면 월동 잘 되고 번식 좋으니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페르시안 장미찔레가 조금 묶은둥이 어, 여섯치 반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분보다 조금 크고요. 매대로 이렇게 잘 키워서 나왔는데 다듬어서 이제 물건 상품이 거의 마감 직전이라 제가 이쁜 것만 좀 데려와 봤고요. 향기가 좋고 해당화가라 번식력 좋으면서 꽃이 빨리 들어오는 아이입니다. 진행 속도는 좀 빠르지만 꽃이 또 물리고 또 물리고 합니다. 성장이 빠르고요. 이렇게 향기가 그리고 너무 좋습니다. 우리 아카시아 향처럼 색상은 랜덤입니다. 이렇게 좀 피어있는 애는 구분이 가서 보내드리는데 약간 흰색 톤과 이렇게 노란색 톤과 약간 주홍빛의 핑크빛 톤과 오렌지빛, 보랏빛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삼만 오천 원짜리고요. 페르시안 장미 찔레입니다. 장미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릴 거고요. 소품도 있습니다. 자, 소품은 이렇게 십 호분에 이렇게 색감도 보시죠. 향은 그대로 똑같습니다. 이대로도 월동 잘합니다. 월동 잘하는 페르시안 장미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 소리아가 아, 또 묵은 거 매처럼 있는 아이가 이렇게 꽃이 피어서 지금 아주 이쁘게 올라와요. 선을 좀 잡으셔서 이쁘게 만들면 더 이쁜 아이고요. 꽃 잘 옵니다. 추위를 좀 주면서 키우면 월동은 못하지만 추위를 좀 주면서 강하게 키우면 이렇게 이쁘게 큽니다. 삼만 원짜리 십오 분에 묵은둥이 소리아입니다. 작은 소품 팔천 원짜리도 있으니까 소품이 필요하시면 또 따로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월동은 안 됩니다. 자, 오늘도 짧게나마 댓글 따라 영상 찍어보았고요. 자, 이렇게 쉬는 날이면 주말이면 꽃구경 한 번씩들 하시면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왔다 갔다 한다 말씀드렸어요. 기온 체크 잘 하시고 비 온다 안 온다 체크 잘 하셔야 키우기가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솔라리 마지막으로 요 솔라리가 어, 이제 꽃 온 나이가 몇 절음씩 안 보이긴 하는데 꽃 오는 나이로 이쁘게 데려오고 있으니까 솔라리 필요하시면 우리나라 토종이거든요. 월동 잘합니다. 꽃눈 잡혀 있어요. 이 아이 오천 원짜리니까 문의하시고요. 야리야리하니 꽃이 너무 이쁩니다. 분홍색으로 피고요. 사진은 영상에 올려드릴 거고요. 오천 원짜리 솔라리도 있습니다. 저희 꽃들 하나하나 보시면 조금 묵은 티가 나면서 토종도 있고 귀여운 아이들이 많습니다. 솔라리도 문의하시고 이렇게 월동은 안 되지만 귀여운 우리 담배초도 문의하시면서 영상 보시면서 하루 마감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이따가 또 오후에 있으면 이쁜 아이들 올려보도록 하고요. 자, 오늘은 댓글 따라 요만큼만 하고 물러나겠습니다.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 어, 마무리도 잘 하시고 행복한 하루 만드시기 바랍니다.